여자가 성욕에 지배당해서 이성을 잃어버릴 때를 알려드릴게요. 여자는 보통 성욕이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보통 남자들보다는 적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건 정말 큰 오해예요. 반대로 어떤 여자들은 성욕이 너무 강한데 그걸 풀 곳이 없어서 고통스러워하는 경우까지 있어요. 이런 언니들이 뭐라고 하냐면요. 하루 종일 몸이 달아올라서 잠을 못 자겠다고 해요. 근데 남자들은 절대 모르죠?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여성의 은밀한 욕구 그 주기를 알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폐경 이후의 성생활에 궁금해하시죠? 이런 말이 있죠? 여자가 폐경을 하면 욕구가 반감된다. 여자의 그곳이 아예 안 된다. 하지만 연구 결과 여성은 임신 가능 시기에는 테스토스테론이 많은 남성적인 파트너에게 끌리지만 폐경 이후에는 어떻게 변할까요? 놀랍게도 부드럽고 여성적인 면이 있는 파트너를 더 편안하게 그리고 더 많이 즐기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오라버니들, 이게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폐경기 여성은 강한 압박감보다는 부드럽고 편안한 관계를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처럼 갑작스러운 접근보다는 분위기를 천천히 조성하고 부드러운 접촉이 중요해져요. 그래서 여자가 자기 폐경 왔다는 말을 한다면 더 이상 욕구가 없다고 생각하고 접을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안전하면서 원하는 상태라는 뜻이에요. 폐경이 왔다고 성생활을 포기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단지 접근 방식을 바꿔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아셨죠? 그럼 이제부터 진짜로 여자의 욕구가 최고조로 올라가는 시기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 저 이서의 이야기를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일단 여자랑 남자랑은 아예 다른 종입니다. 왜냐하면 여성의 몸은 주기적으로 변화하는데요. 그렇다면 여성의 욕구가 가장 강해지는 시기는 언제일까요? 일반적으로 한 달에 3번 정도 특별한 신호가 온다고 합니다. 뒤로 갈수록 강해지니까 잘 들어주세요. 우선 가장 강한 때는 배란기인데요. 오라버니들은 보통 배란기가 언제인지 모르죠? 보통 마지막 생리 이후 약 2주 전후가 배란기입니다. 이 시기에 여성의 몸은 임신을 준비하기 위해 에스트로겐을 가장 활발하게 분비하는데요. 남자들은 절대 모르는 사실을 말씀드리면 이 시기에 여성은 평소보다 약 4배나 많은 성적 생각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진짜 여자들은 남자친구가 있건 없건 배란일 근처만 되면 클럽 가고 나이트를 가서 이 남자 저 남자 기웃거리는데요. 여자에게도 자손 번식을 위한 본능적인 욕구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둘째는 흔히 여자에게 마법이 걸린다는 생리 때 근처입니다.
우선 여성들의 생리주기는 항상 규칙적이지 않은데요. 그런데 생리 직전에 갑자기 몸이 뜨거워지거나 성적 욕구가 증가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솔직히 왜 이러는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과학적으로 명확하게 밝혀진 이유 역시 없지만 이것은 아마도 남자가 보내는 일종의 신호일 수 있어요. 흥미롭게도 남자가 제일 쉽게 여성의 욕구를 눈치챌 수 있는 게 바로 이 생리 직전이에요. 왜냐하면 진짜 마법같이 왜인지 모르겠지만 그날만 되면 그렇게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러니 오라버니들은 알 수만 있다면 마음에 드는 여자에게 이때 접근한다면 그냥 거저 가지실 수 있어요. 그러면 또 반대로 생리가 끝난 직후는 어떨까요? 솔직히 말해서 생리라는 게 진짜 찝찝하고 몸도 내 몸 같지 않고 끝나고도 불편한 마음이 있거든요. 그런데 의외로 많은 여성들이 이 시기에 성적 욕구가 증가한다고 말합니다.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며칠간 촉촉한 상태이거나 임신에 대한 불안감이 사라져 심리적으로 편안해지기 때문일 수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여자가 생리 중인 날을 피하는 것보다 생리가 끝나는 날을 기억해두고 그 시기에 맞춰 적극적으로 접근해본다면 여자가 오히려 임신 걱정이 없어서 그날 하루 마음 편히 잠자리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또 경험이 많은 여자는 욕구도 더 많을까요? 실제로 그렇다는 연구 결과가 있고 여성의 성적 욕구는 기본적으로 나이가 들면 무조건 올라가는 것은 아니고 자신의 그동안의 경험에 의해 좌우되는 경향이 있어요. 보통 여자가 나이가 차면 무조건 성적인 욕구가 올라간다고 생각하는데 이건 진짜 사람마다 달라요. 20대의 성욕이 많은 여자도 있고 30대의 성욕이 많은 분이 있고 40대의 성욕이 많은 여자도 있는데 여자는 40대가 돼야 제대로 된 성을 안다라는 말 있죠? 왜 이렇게 말하는지 제가 정확히 알려드리면 여자는 20대, 30대 때는 아직 성에 대해서 몸이 잘 깨어있지 않은 상태일 수 있어요. 성욕이 아주 많아도 보통 그때 출산을 하잖아요. 그래서 출산을 하고 실제로 애를 키울 때는 여자는 관계를 원하는 호르몬이 훨씬 적게 나와요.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여자는 그때 관심의 대상이 남편이 아니라 아이라는 육아에 초점이 맞춰지기 때문에 그 호르몬이 덜 분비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를 키울 때도 힘들고 이러다 보면 성에 대해서 관심이 떨어지는데요. 40대가 넘어가면서 아이도 다 크고 원래 잊고 살았던 성에 대해 다시 눈을 뜨게 되는 거죠. 실제로 이때 바람 피우는 여자들이 많은 것도 딱 40대인데요. 자신의 몸에 대해서 알고 자기가 어떻게 하는 것을 좋아하는지 정확하게 알게 되는 시기라서 더욱 그래요. 근데 만약 꼭 이런 시기가 아니라 경험을 많이 한다면 또 이야기가 다른데요.
나이가 어리더라도 남자와 경험이 많을수록 여자는 부끄러워하면서 혹은 자꾸 원하는 것을 티를 내면 남자에게 가볍게 보일 것을 알면서도 욕구가 자연스럽게 커지는데요. 저도 20대 초반에는 이 즐거움을 전혀 모르고 살았는데 우연히 잘 맞는 남자친구를 그때 사귀었던 게 지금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이 자리를 빌어 딱 그것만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네요. 그래서 저랑 제 주변 경험을 봐도 잠자리를 그닥 안 좋아하는 여자라도 계속 경험하게 해주면 점점 더 그 즐거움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정리하면 일단 여자는 신체적으로 잠자리를 원하는 순간이 매달 주기적으로 오게 되는데 이걸 남자들이 일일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 말을 끝까지 들어보셔야 해요. 왜냐고요? 여자가 욕구를 느낄 때 보내는 신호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여자가 평소보다 오래 샤워를 하거나 갑자기 향기에 신경을 쓰는 모습을 보인다면 무슨 의미일까요? 여성은 후각에 민감하기 때문에 성적 욕구를 느낄 때 더 정성스럽게 몸을 가꾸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건 진짜 실화예요. 여자가 더 꾸미거나 자기 몸에 신경 쓸 때는 그때라는 의미이거든요. 또 평소에 화장도 잘 안 하던 애가 같이 술을 마시자고 하거나 뜬금없이 로맨틱한 영화를 보자고 한다면 이런 신호들을 놓치지 마세요. 이때를 그냥 넘어가면 진짜 할 자격이 아예 없는 남자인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 그냥 아무 때나 여자에게 들이대지 마시고 오라버니들도 상처받지 않으면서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도록 딱 여자의 몸과 마음을 알고 접근하시기 바래요. 아마 제가 말하는 시기와 타이밍이 조금만 맞더라도 여자는 못 이기는 척 오라버니의 손을 잡고 이끌려 갈 거예요. 아셨죠? 오늘도 시청해주신 오라버니들 너무 감사하고 이서야 사랑해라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글 남길게요. 감사드려요.